이승남 박사께서는 이인수 박사 내외를 그 양아들로 삼고 그렇게 지금까지 이화장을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12일 다음 화요일 저녁 낮에 11시에 포럼 행사를 갖습니다. 그 전날 환영 만찬을 갖고, 그래서 12일 광고는 제가 못 냈습니다. 광고비가 드니까. 그래서 양쪽 신문사에 인터뷰를 해서 난대로 아마 대부분은 보셨더라고요. 저한테 전화가 많이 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우리 기독군인회에서 오셔서 지금 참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가는 적어도 국가 참 이렇게 기초를 다진 건국 대통령이신데 아무튼 격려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오시고, 지금까지 김봉근 회장님께서 회장이셨는데 지금 몸도 시원찮고 해가지고 어려워요. 그래서 제게 또 부탁을 해서 본국에서 할 수 없이 타이틀을 아직까지 제가 취임식 하지 않는데 기자들이 먼저 알고 내버렸어요. 여기 이게 잘못된 겁니다. 그러나 부탁합니다. 모두 오셔서 격려해 주시고, 그날 그저 100명분을 지금 주문을 해서 만리장성 오는 12일 화요일 오전 11시 만리장성. 그래서 이번에 포럼의 그 슬로건은 그겁니다. 건국 정신이 답이다. 그런 말씀을 가지고 세 분이 짧게 짧게 얘기를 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로 지원해 주실 것을 부탁합니다.